일 차 육수. 일 차로 뼈랑 육수, 물을 우리는 거죠.
어. 저쪽 저렇게 넣어가지고요.
예.
저쪽에 지금 저거 뼈 삶아 핏물 핏물
핏물, 핏물 제거, 핏물
아,
빼가지고
제거 과정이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나서 뼈가 깨끗하게 씻어주고 다음에 이 차로 만들어요.
예.
예.
여기서
예.
예, 일 차 육수.
어.
여덟 시간 이상 끓여야 돼.
여덟 시간.
예.
아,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약재랑 넣어서
예.
약재랑 양념랑 넣어서 완성되는 건 이제 육 차 되는 거예요.
예.
여기가 이게 이제 바로 나가는 거죠.
예, 그럼요.
오.
새우 어디 있어요? 음, 그래.
음.
여기 이제 토핑이랑 면 삶아서 나오는 거죠.
예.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이거만큼은 오실 때마다 챙기시고.
아, 그럼요. 예. 체크해야죠.
어, 이게 이건 닭이네요?
닭이요. 예, 닭도 들어가요.
아, 닭도 닭뼈를 넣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예.
아, 닭뼈가, 예.
닭을 넣는? 네, 닭을 넣는?
맛이 좀 더 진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좀 감칠맛도 좀 있고.
예.
예, 맞아요.
오.
제가 구십사 년도에 호주에